자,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어, 이십이 년도 일월달 기출문제 A형 슬라이드 삼 번입니다. 그렇죠? 삼 번 슬라이드 작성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처음에 이 삼 번 슬라이드에 텍스트 입력하십시오라는 이 상자 틀이죠. 예, 텍스트 상자 틀인데, 예, 이 틀을 우리가 초기에 어, 사이즈 높이를 한 절반보다 조금 크게 해서 줄여서 왼쪽 구석 위에다 이렇게 갖다 올려놨었습니다. 맞죠? 자, 여기서 지금 요 텍스트 입력하십시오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에 마우스를 일단 뭐요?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요. 예. 자, 두 개의 단락이 있는데 하나는 한글로 된 단락이고 하나는 영문으로 된 단락입니다. 그래서 한글 단락을 먼저 완성을 해서 그 완성된 한글 단락을 복사를 할 거고, 그래서 그 한글을 영문으로 뜯어 고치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클릭한 다음에 글자를 다 적을 필요는 없고 한 두 자 정도만 적어주세요. 자, 따라 해봅니다. 음식 이렇게 한 두 자 정도만 적어주시고요. 자, 이때 앞에 있는 글머리 기호라는 건데 요거는 절대 삭제하시면 안 됩니다. 유지를 그대로 해두셔야 됩니다. 자, 글 적었으면 자, 이에스씨 하고 한번 홈에 오시고 문제에 보시면, 문제에 보시면, 문제에 보시면 맨 윗부분이죠. 문단은, 문단은 자, 봅니다. 두 개의 문단인데 큰 문단은 굴림체 이십사 굵게 줄간격 일 점 오고 작은 문단은 굴림체 이십 포인트 줄간격 뭐라고요? 일 점 오입니다. 그러면 먼저 작은 문단에 맞춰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작은 문단은 자, 지정합니다. 글꼴 굴림체 지정하시고 크기 얼마? 이십 지정하시고 줄간격은 자, 어디 있느냐면 자, 홈 메뉴에 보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 이게 단락이라는 말 있는 부분에 윗부분에 보시면 여기 화살표 아래 위로 된 건데 요건데 요거 누르시면 줄간격이 나옵니다. 여기서 일 점 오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 요거 찾으셨나요? 네, 줄간격 어디 있는지 찾으셨어요? 그럼 여기 일 점 오 선택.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후에 이제 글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뒤쪽에다 찍고 나머지 글자를 치는데요. 글머리 기호 놓으기 전까지, 글머리 기호 놓으기 전까지는 엔터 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배달 앱. 자, 다 적었죠? 그 밑에 보니까 글머리 기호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엔터를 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엔터 치시고, 자, 두 번째 단락은 잘 들으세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자, 키보드 자판에서 탭 키를 누르면, 탭 키를 누르면 안으로 들어갑니다. 됐나요? 자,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글자 사이즈가 십육 포인트로 줄어들 거예요. 맞죠? 자, 그럼 이걸 얼마? 다시 이십으로 한번 재조정해 주세요.
자, 그렇게 하고는 이후 내용을 지금부터 엔터 치지 말고 쭉 다 적으셔야 되는데 같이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의 응용 프로그램인 앱과 음식 배달
영어 치라고.
융합되어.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여기서 엔터 치면 안 되고요. 쭉 계속 다 적으셔야 됩니다. 자, 소비자에게 손쉽게 외식 상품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그냥 쓰, 쓰, 적으세요.
등장한
요거 또 적으래야 되겠다.
배달 서비스 프로그램, 생필품 등 배달 상품 범위 확대 중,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자, 제가 일부러 천천히 저도 쳤으니까 여러분들도 천천히 지금 한번 치봅니다. 일단 입력을. 예. 자, 한 번 더 이야기하지만 어, 문단 기호죠. 이 문단 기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로 엔터를 치지 마시고 쭉 연결된 문장으로 쭉 치주시면 되고요. 지가 알아서 어, 줄이 다음 줄로 내려가는 이 현상을 전문용어로 이제 워드 랩이라고 그러는데, 워드 랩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가 알아서 쭉 계속 적힙니다. 폭이 좁아지면. 내용 입력이 다 되면 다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빨리 친 게 아니고 거의 뭐 천천히 쳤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저하고 비슷하게 아마 천천히 쳤으면 거의 다 끝나갈 걸로 생각합니다. 자, 네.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걸 굴림체 이십 포인트에 맞춰 눌렀었죠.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알겠죠? 이렇게 진하게 되면 미리 진하게 하셨나? 예. 진하게 미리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이 상태로 쭉 해서 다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네, 띄었어요. 됐죠? 여기까지 따라하시면
이것도 이것도 안 보이는데 가까이 딱 한
아, 안으로 안 집어넣었네. 예. 이건 탭, 탭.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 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눌러, 눌러, 눌러보십시오. 안으로 들어가죠? 예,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글자 사이즈가 얼마? 작아지거든요. 이십으로 다 조정해 주십시오. 됐죠? 이렇게 해놔놓고 이제 따라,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자의 사이즈 좌우, 이렇게 상자의 흰 핸들이죠. 핸들에 대고 좌우로 조정하는데 문제하고 비슷하게 제가 한번 끌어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융합되어 등장한 맞는데 밑에 부분이 확대 중하고 이게 사실상 실제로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제가 이렇게 당겨서 늘리니까 확대 중하고 안 맞죠?
네.
예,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여기까지만 맞추겠습니다. 됐나요? 예.
네.
자, 그렇게 하고는 밑에 공간, 남은 공간 잡아, 남은 공간 또 흰 핸들 잡고 살짝 이렇게 끌어올려주고 다 바짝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조절.
자, 얘가 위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어디 있어야 되죠?
밑에.
밑에, 밑에 끌어내립니다. 이렇게. 자, 나머지 이제 큰 글자 작업을 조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니다. 이제 큰 단락에 사용되는 이 글자를 마우스로 제가 블럭 치고요. 자, 얘는 처음에 우리가 맨 윗부분이 적혀 있었죠.
네.
굴림체 몇 포인트? 이십사 포인트고요.
네.
굵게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 글머리 기호를 바꿔야 되는데, 자, 어딘지 보세요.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 여기. 홈 메뉴 여기 보시면 글머리 기호가 있는데, 요 지금 선택돼야 될 기호이죠. 예, 요 모양. 화살촉 모양. 예.
자, 요걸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거 글머리 기호를 이거 두 번째 단락에 커서 아무 때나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꼭 블록 안 치도 됩니다. 예. 요것도 기호가 요걸로 뭐라고요? 바뀌어야죠. 체크 표시 모양으로.
결국 이게 왜 이래 되고
자, 요렇게 하면 한글 단락 작업이 끝났어?
이게 지랄
안 끝났어? 끝난 겁니다. 끝났고 이제 영어 단락을 작성하셔야 되는데, 자, 이 영어 단락을 제가 요 한글 단락을 복사해서 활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우리가 복사할 때 컨트롤 키 누르고 테두리에 대고 쭉 끌었던 거 기억나시죠?
진짜 가지다.
예. 왼쪽에 빨간 선이 수직으로 올려주는 걸 안내를 해주는 겁니다. 수직으로 적당하게 영어 있어야 될 자리를 갖다 올립니다. 옆으로도 여유있게 조금 더 늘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예, 영어로 다 뜯어 고칠 거니까 어차피. 자, 밑으로도 조금 여유있게 미리 늘려놓을게요. 자, 영어 들어갈 만큼 공간 확보를 이렇게 상자를 조금 늘려놓고, 자, 이제 제가 한글을 지워서 뭐로 고쳐? 영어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빨리 못 치는지 알고 있으니까 제가 천천히 저도 칠게요. 자, 띄엄띄엄 여러분처럼 food, 예, delivery, 예, 앱. 자, 여기까지 됐죠?
저거 칠해버려.
이렇게 한글을 지워서 영어로 뜯어 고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글을 적어서 영어로 뜯어 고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는 한글을 또 뜯어 고칠 건데 요거는 다 칠해버리십시오. 다 칠해버리고
모르겠어.
영어로 스마트폰, 예, 앱, 대소문자 다 구분해 줘야 됩니다. For food
둘다 저거 제품인데 이상하게.
delivery and grocery pickup. 자, 이렇게 한 줄 영어가 적히면 글머리 기호가 나오죠?
네.
글머리 기호가 나오면 무조건 엔터 쳐서 내려가서 글머리 기호를 만들어주고 또 글 적으셔야 됩니다. Food
아, 아, 엔터를 안 치면 그게 안 나오나 보네.
delivery
어쩐지 안 생기더라.
aid
그, 거기서
draw
되면.
smartphone App has emerged emerged as one of the fast 빼기 growing development
이거는 맞네.
in the e-commerce space. 자, 영어 사이즈도 제가 이렇게 조정을 해서 똑같이 맞춰주겠습니다. 영어는 사이즈 조정하니까 똑같이 맞춰지네요.
예, 영어에 맞춰줘요.
네, 이거 영어 쓰고 거예요.
자, 다 적었는데 빨리 못 주시는 거 아니까 조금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예.
따로 주시면.
영어 따라주시면 영어, 이거 영어, 이거 없다 조심해.
오,
아, 이거요. 이거 실시는요. 이거 는 마우스 이거 그 기호요? 기호 치면요. 이거 여기다가 써요. 이거 맨 위에 이거 누르시면 나머지 다 같이 나중에요? 아, 그건 이거 체크가 아니라 이거였어. 그다음 밑에도 이거 체크.
예. 나는 그 그림은
아, 그림 제가 넣어드렸잖아요. 동영상. 왜요?
이게 없애버릴 거예요.
어떤 거요? 한글?
한국에.
한글 없으면 되지 뭐. 그리고 여기서 그 비슷하게 맞춰야지. 잠깐만, 이거 제대로 됐는지 확인. 볼륨 이십사 맞고 줄간격 일 점 오. 그다음에 이게 잡아당기면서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해 줘야 돼요. 이거는 맞네. 이것도 일 점 오. 음. 그 다음에 셀렉트 코드 이거는 맞네. 그 다음에 여기서 밑에 게 안 맞네.
엔터 쳐야 돼요.
원으로
엔터 쳐야 돼요.
이게 조금 더 올려야 되네. on까지 올라야 되잖아.
쌤, 이거는 대문자랑 소문자 그죠?
Above 여기서부터 되니까 조금 더 키워야겠네요.
한 다음에 얘는 지워야 돼요. 얘는 필요 없어요.
됐죠? Above 됐어.
또 영어 적어주고.
어, 그걸 맞추면 돼. 됐네. 한 번 더 그래도 확인 맞고 이거 잡아당겨서 틀어지더라고 지금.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어 똑같이 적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저거는 소문자가 있지.
대문자랑 소문자랑 좀 섞여 있어요.
줄여서 자, 이것도 혹시 내리면서 틀어졌나 확인. 이십사 맞고 주방으로 됐고 음, 이십육 아, 맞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완성.
자, 다 못 치신 분은 조금 이따 쉬는 시간에 한번 치보시고요. 놨다 놨다가. 자, 우리가 지금 동영상을 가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같이. 못 친 거는 그냥 못 친 대로 그대로 놔두고 넘어갑니다. 나중에 쉬는 시간 치시고. 자, 흰 바탕 아무데나 찍으시고, 여기 삼 번 슬라이드 흰 바탕 아무데나 찍으시고, 없는 내용 집어넣으려면 어디 가야 돼요? 삽입. 삽입 메뉴판 맨 오른쪽 끝에서 세 번째 보시면 여기 비디오라고 있습니다. 미디어 칸에 미디어 탭에 보시면 비디오라고 있죠.
네.
자, 그럼 내 피씨 비디오를 고릅니다. 내 피씨 비디오, 내 피씨 비디오를 고릅니다. 자, 그리고 문서방에 ITQ 방에 picture 방에 들어가시면 동영상을 예시로 넣어놨습니다. 이 예시 동영상을 선택해서 삽입을 누르면, 자, 이 동영상이 들어올 겁니다. 맞죠? 자, 얘를 문제하고 똑같이 어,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사이즈는 정해진 거 없습니다. 적당하게 작게 만드셔서 문제와 비슷하게 이렇게 자리 배치를 뭐라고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밑에 컨트롤 바가 나오는데 컨트롤 바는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이 영상 사이즈만 딱 맞추면 되고요. 자, 위치 자리 잡고. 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두 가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이 영상이 선택된 상태입니다. 근데 저 위에 비디오 도구에 보시면 재생이 있습니다. 비디오 도구의 재생. 예, 비디오 도구의 재생. 자, 이 재생에 오셔서 두 군데 체크합니다. 이 반복 재생 체크하고 고말 바로 옆에 화살표, 고말 바로 옆에 화살표 눌러서 자동 실행 선택하시고요. 반복 재생 체크하시고 그 옆에 있는 화살표 눌러서 자동 실행 선택하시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흰 바탕 찍고 저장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예. 자, 테스트는, 테스트는 자, 보세요. 에프 오 번 한번 눌러서 쇼 실행해 보겠습니다. 쇼, 쇼. 자, 마우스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또 마우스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이때 이렇게 뭐라고? 자동으로 영상이 실행돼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는 넓은 땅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으로 영상이 실행되죠?
석유도 아직 없습니다.
예. 다 보고 있을 필요 없고 클릭 넘어가고 클릭 넘어가고 클릭 넘어가고 클릭해서 마지막까지 오면 한 번 더 클릭하면 원래 화면으로 편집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오, 소리도 나야 됩니까, 선생님?
자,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럼 뭐 오디오 그걸 켜야 돼요?
자, 여기에
저희 거에서는 안 나와서 소리가.
자동으로 소리 나옵니다.
안 나오던데요?
예. 여러분 헤드셋 안 끼서 그렇지 지금.
아, 이거 차이 때문에.
예. 헤드셋 안 끼서 끼서 헤드셋 끼면 소리 자동으로 나옵니다. 예. 자, 그러면 이게 끝입니다.
음.
뭐 복잡한 작업은 없습니다. 복잡은 없는데 어, 여기에 배점이 몇 점요? 육십 점짜리입니다. 육십 점짜리. 자, 그러면 쉬는 시간이니까 쉬었다가 어, B형 문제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예, 여기까지.